뭐야? 너 뭔데?
뭐, 뭐야, 금사야?
너 뭔데? 뭔데 지금? 뭔데?
의외로 4명이 도와주는 아,
<laughs> 뭔데? <laughs> 야, 어? 어?
야, 여기 왜 노진구들 있냐?
아,
이 노랭이들.
AK는 되나요?
야, 여기 도라에몽 같네.
네.
이 엄부가.
나 어떻게 생겼어?
너 노진구처럼
너도 노진구.
너 친구.
그럼 우리 뭐 해야 돼?
그치, 메인템 밀어야지.
임무를 깨러 가야지.
이거 오, 뭐야? 날 따라가면 되는 건가? 나를 따르라.
오케이.
다들 이 게임 엄부 말고 깼나?
Q 누르면서 가면은
난 조금 해봤어.
아닐걸요? 둘 다 아직 깬 건 아니어갖고.
와, 뭐 날라다니 오빠?
원래 이 게임 깨다 보면 날 수 있어.
다시 해봐. 파포를 막 가서 해봐. 우와! 우와, 막 현란한데 스텝이?
어, 그럴걸요?
자, 자.
아니, 사양아, 그렇게 가는 게 아니야.
그러면
그냥 이렇게 가면 올라가지잖아.
못 올라왔는데?
올라가짐.
<laughs> 아, 개 짜증나 진짜.
봤지? 어? 아니, 왜 이리 몸을 써?
진짜 꼴불견. 진짜 꼴불견이다 진짜.
개 짜증난데.
아, 힘들게.
야, 쑥쑥 잘하는데?
뭐를?
여긴가? 예이.
엄부 돈 되게 많아 보이는데?
어.
저 돈 7,600원 있어요.
너 왜 거지야?
<laughs>
너
<laughs> 10,000원.
푸린이 얼마 있는데?
I think my team of runners went out.
<laughs>
Okay, we're going in. Act confident. Crane will go. He'll be happy to.
어떡해.
화났다.
Jesus. No offense, friend, but you're as green as grass. You can't just...
Crane will manage.
어디 갔어? 얻어맞고 온 게 <laughs>
He'll start in care of the towers, convincing them the world's not over yet.
저게 남자들의 가오. 자존심. 여기 애들은 왜 다 노랑티 입고 다니는 거야? <laughs> 뭐 약간
<laughs> 유행 컬러.
유행인가?
<laughs>
<laughs> 뭐 일단 갑시다.
A A A
<laughs>
오케이.
A A A A A.
뭐야 이건?
아, 이거 다 같이 잤어도 괜찮았을 텐데.
죽었나? 너무하다고? 근데 쟤네 안 죽이면 나중에 어차피 우리한테 해코지 하잖아. 그러니까 미리미리 싹을 잘라놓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인정. 애들 발차기라고 난리야. 발로 차서 죽이는데 손에 칼 들고? 인정 미쳤는데 푸린이.
A A A A A A
아니, 무기를.
어?
A A A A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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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아 이게 <laughs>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 차야 죽어. 이거 여기 이 집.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어?
요거 나 있는 곳 다 와봐.
나 모르고 이상한 거 눌렀다.
다 나 있는 곳으로 와.
어디 있어?
옥상에 여기 건물 옥상.
아무것도 없는데?
Damn it. Nothing here.
계란판.
털렸네.
장난하나! 어, 또 떨어진다!
와, 보급이다.
Airdrop, airdrop.
Two drops.
Airdrop이다, airdrop!
Airdrop.
저 우리 거!
저건 못 참지.
저건 못 참지.
빨리 가서 찾으래요.
가자.
맞게 하면 다 먹는 거야. 아우.
내가 간다, 기다려라, 보급아!
달려, 달려.
아, 이거 그냥 그건데? 약간 좀비 잡는 게임보다 약간 파쿠르 게임인데?
맞아, 이거. 파쿠르 게임이야.
애초에 나올 때 그렇게 나왔고.
어.
Jade Rice's men got here first.
자, 잡아 죽이시면 됩니다, 얘들.
네.
싸우려고 하지 말라는데?
그 말 씹어.
어?
우리 길을 가.
왜 우리 거야?
퀘스트가 여기가 아니긴 한데 싸워봐.
<laughs>
야.
저 닭대가리야?
오, 얘, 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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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오, 잘한다. 미쳤다.
잘 싸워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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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니까 <laughs> 잘 싸우네.
와, 이 자식아. 와, 이 자식아.
이렇게 한두 번 패본 게 아니야. 잘 싸운 거 맞아?
나 누웠다.
오, 뭐야?
하면 누웠는데 나나양 일어나!
도망쳐! 살려줘!
재미가 개 부족해.
다.
Oh yeah! 하나 컷! 이러고, 와, 이 자식아.
<laughs> 나나양 졸린가 보네.
와, 이 자식아. 오, 이 싸움 잘한다잉.
이 나나양이 졸릴 때긴 해.
오, 머리가.
그치.
캐나다는 새벽이긴 해.
상남자지.
꾸죠! 와, 날라차기 뭐임? 어, 나 저거 하고 싶어.
그거 얼마 안 돼서 배울 수 있습니다.
맞아. 레벨 높으면 배울 수 있어.
키가 뭐야?
자식아.
뛰면서 점프 2.
시프트로 달리다가 점프 2.
이제 해 지는데? 근데 여기 있는 거 맞나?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해질 때 와야 되는 게 퀘스트 연장선이긴 해, 여기가. 뭐지? 뒤에 해골 뜬 거 같은데?
어.
어, 뭐야? <laughs>
어?
아, 나 깨다가 죽었어.
나나양 왜?
아, 어라?
너 왜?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자지마, 자지마!
뭐냐, 이거? 아니,
피곤해?
어, 뭐야.
어이가 없네.
에.
한창 졸릴 시간.
편의점을 정리하라는데?
정리, 물리.
정리 물리. <laughs>
쭉쭉.
정리할 게 있어? 구나.
이미 갔는데요.
그만.
아, 죽었어?
푸린님 많이 오늘 기분.
아, 이게 티가 안 나? 얘네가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머리가 아닌가?
자꾸, 아까부터 자꾸 시체를 차.
어.
Good, Crane. This offers us a new strategy. Time to turn your attention to Rais. Listen closely. It's very possible that Rais is our man. So if you find an airdrop containing antizin, destroy it.
What? What? Why?
It will force interaction with Rais. You can go under Brecken's auspices as an ambassador, if you will.
쓰레기, 쓰레기.
But there are civilians depending on this stuff.
쓰레기.
Our plan is focused on the greater good. Remember that.
하나 챙긴다.
내 거 하나만.
<laughs> 내 거 하나.
그치. 국룰이지. <laughs>
<laughs> 맞지?
안돼, 우리 백신인데.
Jade, I'm at the airdrop.
와, 연기 개잘한다.
There's no antizin here.
<laughs>
와.
캠프파이어.
자, 그 기지까지 run을 하셔야 돼요, 이제.
오케이.
아하.
이거 화이팅해.
아, 예.
이거 얘랑은 안 싸우는 게 나아.
얘네 세서 안 싸우는 게 나을 거야.
아, 그래요?
어,
얘 좀 많이 세.
기지로 뛰어.
어머, 죽었어?
아니, 그냥 아예 복사했어요, 지금.
어, 뭐야, 왜, 난 들어갔어.
아, 뭐야. 버그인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난 집에서 다시 부활하면 돼.
어.
아, 오케이.
뭐지? <laughs> 아, 아니다.
오히려 편해.
집에서 다시. <laughs>
<laughs>
<laughs> 얘네 기지 안까지
이거를
저거 나온 거 아니야?
들어오는데요?
여기 못 들어와.
왜 나무 때문에?
오, 놀래네. 헤, 뭐 들어오지? 헤, 들어봐라, 뭐 들어오지? 오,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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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laughs>
I'm here to make a deal. A deal. For Antizin, no doubt. Desperate times.
Talk to Karim.
저 무슨 새끼 때 얼마나 아팠을까?
He's one of ours. Do what he asks of you, and Rais will consider giving your people some
배꼽 부분 진짜 말랑해서 엄청 아플 텐데.
어떻게 알아?
antizin.
아.
애매 안 되네. 이거 푸린 대충 던져주고 뛰어가면 돼.
어, 뭐라고?
오, 러스테이키. <laughs>
푸린을 대충 던져주고 띄워준다.
아, 이거 총성도
나 알아, 잡아와.
근데 큰일 난 것 같은데 괜찮나요, 이거?
<clears throat> 어, 밤이 끝나갖고, 뭐야?
다 몰려오는 거 아닌가? 우와! 우와!
<laughs>
<laughs>
나나 괜찮아?
손이 많이 가네. <laughs>
따세이!
여기 이제 다 같이 올라가면 돼.
아.
어,
아, 잘못 던짐.
뭐야?
어?
어?
Double kill.
어? 뭐야?
아!
<laughs>
<laughs> 야, 잘못 던짐.
아, 자구용준!
그래놓고 완전 사이코패스네. 나는 왜 누워서 이랬는데?
<laughs> 야, 잠시만. 나나야, 나나야, 괜찮아. 내가 살리러 왔어.
심장이 자꾸. 아, <laughs> 고마워.
다시 올라가 이제.
항상 나의 곁에 푸린이.
어. 나 좀비 게임할 때마다 너 살리기 one tool인 것 같아, 나.
왜 안 올라가?
<laughs> 아, 커버 뺏어가네.
<laughs> 나 거의 너만의 소라카야.
와. 아, 내 소라카 잘생겼네.
아, 고맙다.
아, 어떤가?
이거 이벽.
어, 어,
이 위에 전기 이거 안 보여? <laughs>
어, 아팠어. 어머, 이거 뭐야?
어, 야, 폭탄, 폭탄. <laughs> 야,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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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신기하다.
누가 신기해 피하라고.
<laughs>
뭐야, 저 개걸 두 개 머리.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와, 일로
아. 오, 여기구만.
나나양 그때 이거 가리고 서 있었었는데.
You Jafar? Back to Rais's place, huh?
그거 쳐다보고 있는데 퀘스트가 오른쪽으로 시선 돌림.
And then he can explain to you that you should have cooperated.
너무 화나.
아.
오늘부터 이 할아버지 내 적이야.
아, 맞다. 나 아까 다리 부러졌지?
누나.
아, 오!
<laughs> 사장님 반응이.
<laughs>
<laughs>
와, 야, 이거 볼만하다잉.
이거 함부로 써요. 이거 옛날 게임 치고.
이거 다들 여기서 스카이다이빙 하세요.
여기는 돌이 있어.
땅에 박.
여기요? 오빠 뒤에.
잠깐만요. 잠깐만.
야, 나가. 밖에 나가. 야, 얘네가 먼저 번지점프 하겠습니다.
소리 겁나 레이저건 뿅뿅뿅뿅 거려.
먼저 번지점프 하겠습니다.
이거 내려가시면 돼요.
3명 번지점프 했고요.
Okay, Karim, I'm outside the village, but there's a whole horde of infected in there.
이꾸죠!
수심이 되게 얕아 보이는데.
어, 부머다.
아우,
<laughs> 나나양 또 졸려?
말하자마자.
일어나. 내가 그럴 줄 알고 너 뒤에 있었어.
이거 밖으로 나가도 상관없고.
응.
어, 뭐야. 스파이크 칼라 제작 공지 어때?
나나양 덥지?
응.
어때, 시원해?
응? 다시 해줘.
이제 템이 없어.
<laughs> 몰라, 모르겠어. 뭐가 달라진 건지.
어? 싸운다.
뭐야.
싸우지 마, 얘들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갑자기 이렇게 다들 현장이.
싸우지 마!
<laughs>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말라고!
싸우지 마!
싸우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면 나쁜 거야! 폭력은 나쁜 거야!
마세이!
누가 나쁜 건지 모르겠어.
오, 이제 폭력 안 한대.
어? 완료 완료.
나랑 약속했어, 얘.
뭐야, 이거 아니네. 거의 다 왔다. 뭐야, 이거.
나랑 위험해!
<laughs> 내가 예상했다
에?
괜찮아?
이거. <laughs>
푸린이 위험해.
에?
내가 봤을 때 후연준이 위험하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아니, 나나
뭔 소리야.
좀비 몰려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니, 나나양 옆에 좀비 있었어. 거기 던진 거지.
많이 해보셨나봐요. 그 타이밍이 예술이던데.
너?
<laughs> 정확하게 나랑이 그 통 옆에 지나갈 때.
<laughs>
고인물이 뉴비 괴롭히는 법.
Don't shoot the messenger. I don't know, about halfway back, I guess.
어머나?
<laughs> 방금 뭐 한 거야?
How is that my problem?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뭐 올라온 거 아니에요 여기.
지역이 새록새록하네.
거짓말 여기까지 했는데.
<laughs>
<laughs>
그 새록새록이 진짜 새로운
Karim, I think I found your lost patrol.
여기에
거였네.
Something ripped them limb from limb.
진짜 새로운 거에 새록새록인가?
어,
아, 새로 새로 해야 하네.
어,
새록새록.
여기 안 왔어.
새로새로하네.
아니야,
순찰대 하이루 반가루.
여기 시체 뒤져봐야 돼.
<clears throat>
총 위험해!
아, 안에 있는데?
맞는데?
총 위험해! 총 멈춰!
위험해! 총 멈춰!
위험한 사람 3명이서
멈춰!
위험해, 위험해!
총 멈춰!
누군가를 패고 있다.
위험해! 총 압수!
어?
여기, 다들 여기, 여기 봉투.
어? 어? 어디? 어. 아, 여기다.
아, 여기 있네.
어.
영웅 대접을 받게 될 거래.
아싸, 익숙하지. 너 진짜 뭐야?
<laughs> 익숙하지? <laughs>
<laughs>
여기서 끝장을 보자. 일로 와. 이거 PVP 없어, 이 게임?
있잖아. 지금 하고 계시잖아, PVP. 와, 얘만 매드맥스야?
가면 이쁜 옷도 계시네. <laughs> 그니까. 머리 스타일도 아주 힙한데?
와, 저 머리 스타일이면 키 175인데도 180이라고 우길 수 있겠는데.
Your loyalty to the tower is nothing but blind obedience, Crane. I will allow you this much.
와, 우리가 가진 거 6배,
5개.
You promised me 2 crates of it. This is only 5 vials.
5배 됐네. 우리 들고 있던 거에서.
If you want more, I present you with an opportunity. The athlete, the Scorpion, Jade Aldemir. She's one of your number. Bring her to me. I have an arena where
5개를 두
더 부려먹네,
we
박스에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can fight for our amusement.
인신매매하래요.
<gasps> 납친 전문이지.
아까
이게 어렵지 않을 것 같긴 해.
여기도 올라가지네?
그치? 야, 나 모르 수류탄 던짐.
아!
Maybe I can track him
<laughs>
바로 납득됐어.
down.
다 거의 걔한테 화풀하지 마.
이거 잘못 걸렸다, 이 좀비.
<laughs> 왜 하필 저때 저기 서 있어가지고. 야, 나 좀비야.
아무것도 안 나오는 TV를 왜 보고 있지?
내가 보기 이제 TV 친다 이제.
This is where we get the announcements about the anti.
벌써 쳤네.
And they just stop.
어.
보다 늦었습니다.
<laughs>
그럼
<laughs> 아, 진짜.
아, 이미 친
아, 뭐야.
진짜 쳤어.
<laughs> 나도 옛날에 거울 좀 쳐봤거든.
Brecken, you showed these people how to survive.
거울은 치는데.
내가 중2병 끝판왕을 달렸을 때.
Fucking business cuts. I was hoping instead of that poxy little
유리가 깨졌어? 손이 깨졌어?
아, 나 아플까봐 살살 쳐가지고 둘 다 안 깨졌어.
flat looking. This. Whoa, whoa. Hang on a minute. Brecken, these people still need you.
나 이거 일로 내려가면 바로 갈 수 있다?
오, 가봐.
이거 옥상에서 되는데. 봐봐 얘들아.
보여주시나요, 이제?
나 봐봐. 간다.
<laughs>
어떻게 한 거야? 안 죽었어?
바이.
어떻게 한 거야?
자, 여러분, 뒤를 한번 보실래요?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어?
짜란.
<laughs>
떨어져봐.
한번 해보실?
내 밀기가 있으면 너희들한테 용기를 줬을 텐데 밀기가 없네.
<laughs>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도 무서운데.
아, 빨리 가봐.
<clears throat> 가봐. 하나, 둘, 셋.
와, <laughs> 잘 가고.
잘 가고. <laughs>
<laughs>
어, 뭐야?
뭐야, 안 죽네.
<clears throat>
보고 있었구나.
<gasps> 이거 다 시체야? 그러네.
Turn the goddamn thing off.
헐.
We're gonna have walkers swarming toward the school.
와, 헤드킬러.
뭐야, 우리 침입한 거 들켰네?
Turn the damn alarm off or you're going to get
그러네.
야, 다 죽이면 안 들킨 거야.
멜론탑이다.
다 죽이면 돼.
수위씨를 찾으래.
이거다.
수색.
경보기.
경보기. 이거 경보기 아닌데? 이거 거즈인데.
어, 깜짝이야.
뭐야? 너 뭔데?
뭐, 뭐야.
너 뭔데? 뭔데?
금사야?
뭔데?
의외로 멜론이 도와줘.
뭔데? 어? 어쩌라고?
그만해, 피가 가만히.
<laughs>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아, 아직 살아있어! 야, 더 밟아!
그래.
야, 아직 살아있어! 봐봐, 내가 이래서 오래 밟는다니까? 이 새끼 아직 살아있을지 몰라! 좀 더 밟아야 돼, 이거! 이 새끼 아직 살아있구만, 이거!
얼굴. 내시하니까 이건 지금 분위기가 다르다. 전혀 무섭지 않다.
<laughs>
여기 미션 완료까지 하고 쉬어야겠는데.
네, 여기까지 하죠.
응.
나랑 또 2차 침스 키보드 되면 안 되니까.
<laughs> 뭐 1차가 있었어?
<laughs>
이건 진짜 못 쓰겠다. 어제 콜라 쏟았어.
아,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은 다음에 날짜 따로 잡아갖고.
좋아요.
좋아요.